안녕하세요. 유캔두잇 캔디쌤입니다. 오늘은 초등임용 이 차 뒤집기, 이것부터 시작하세요 라는 제목을 바탕으로 면접 준비를 어떻게 해나가면 좋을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지금 영상을 제작하는 시점으로 하루 전날 일 차 합격자 발표가 났습니다. 이 합격자 발표가 나고 나면 많은 생각들이 들 것 같습니다. 어, 나는 몇 배수일까? 또 뒤집을 수 있을까? 또 안정권일까? 또는 일 점 오 배수인데, 어, 다 뒤집어서 올라갈 수 있을까? 또는 일 차는 자신이 있었지만 뭐 이 차의 말하기에 자신이 없다라든지, 또는 일 차 합격자 발표 전에 많이 놀았는데 이미 다른 스터디원들은 더 많이 공부를 한 건 아닐까? 아, 난 영어 수업 실연이나 영어 면접 정말 못하는데 영어 면접 어떡하지? 이런 다양한 걱정과 불안을 모두 가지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 또한 일 차 합격자 발표 이후에 이 점수의 좋고 나쁨을 떠나서 이 차 시험을 잘 칠 수 있을까? 이 차 시험장에 들어가기 전까지 이 짧은 기간 동안 내가 얼만큼 완성해서 들어갈 수 있을까에 대해서 많은 걱정을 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약간의 팁적으로 이야기를 하자면 걱정만 하면 최종 합격은 점점 멀어진다입니다. 걱정이라는 이 부정적인 감정에 휩싸여서 이 노력이 후순위가 되어서 점점 우울해진다면 이 최종 합격으로 다가가기가 어렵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어차피 고사장에 들어가는 순간까지 걱정하는 결말이라면 걱정에 나의 살짝의 노력을 가미하는 것도 좋지 않을까라는 이 생각의 전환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너무 잘 하려고 하면 시작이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딱 세 가지만 체크를 해보면서 이번 주부터 차근차근 이 차 준비 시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응시자 유의사항을 확인하셨나요? 각 시도교육청 홈페이지의 시험 안내 부분을 보면 이 차 응시자 유의사항이 나와 있습니다. 이번 시험에서 혹시나 조건이 바뀐 것은 없는지, 작년과 동일한 기출을 바탕으로 동일한 조건으로 준비를 해도 괜찮은지에 대한 확인은 본인 책임이기 때문에 꼭 참고해서 확인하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저는 서울시 교육청의 유의사항을 가지고 왔는데요. 위에 있는 것은 이천이십오 학년도 이 차 임용 유의사항이고요. 아래에 있는 것은 이천이십육 학년도 올해 기준에 새롭게 변경된 이 차 유의사항입니다.
그렇게 크게 바뀐 부분은 없지만요. 이 흑색 볼펜 필기구를 명시해 놨다는 점, 또는 구상형 문제지 뒷면과 구상지에 관리번호를 기재한다. 이런 문구가 추가된 것을 보았을 때 이 부분을 이번에는 신경 써서 시험의 절차에 넣겠다라고 하신 선생님들의 의도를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아, 나는 구상실에서 구상형 문제지 뒷면과 구상지에 관리번호를 쓰고 이 십 분간 구상을 해서 이 문제를 준비해야겠다라는 것을 미리 알고 들어가는 것과 모르고 들어가는 것에는 약간의 또 마음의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까요. 이 차 응시자 유의사항을 꼭 확인하셔서 조건이 바뀐 것이 없는지를 꼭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만약 바뀐 것이 없다라면 작년과 똑같이 준비를 하면 되겠지만요. 뭐 초수생도 마찬가지고 재수생, 엔수생도 마찬가지로 이 올해의 조건에 맞춰서 연습하는 것이 꼭 필요하기 때문에 중요한 절차입니다. 두 번째로 스터디 계획을 작성하셨나요? 이 스터디 계획이라는 것은 단순히 스터디를 구했다 해서 이 차 준비가 끝나지 않는다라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어, 특히 흔히들 초인공이나 에타 등을 이용해서 스터디를 많이 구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본 스터디를 구했다 해서 내가 이 차 준비를 할 계획을 다 세웠구나라고 생각하시면 어려, 안 됩니다. 본 스터디 방식을 어떻게 운영할 건지, 나는 본 스터디 외에 서브 스터디가 필요한 사람인지, 또는 서브 스터디 방식은 대면으로 할 건지 비대면으로 할 건지, 또는 우리가 크로스 스터디가 필요하다면 언제쯤 연습되었을 때 크로스 스터디를 구할 것인지, 그리고 스터디가 너무 많아서 개인 공부 시간이 없지는 않은지, 그리고 나의 체력을 고려한다면 다른 스터디원들이랑 조율을, 조율을 해서 체력 분배를 좀 더 노력을 해야 되는지 등등 이 차 준비 계획을 본인의 머릿속에 그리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내가 너무 계획을 세우기 어렵다라고 하신다면요. 계획을 잘 세우는 스터디원을 만나면 됩니다. 저의 경우에 저는 계획을 세우는 것을 굉장히 좋아했지만 저와 함께 했던 스터디원들은 세워진 계획에 따라서 그냥 따라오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 스타일이었어요. 근데 저는 이제 서브 스터디랑 본 스터디로 만난 선생님들이랑 다 같이 합격을 할 수 있었던 게 그렇게 성향이 다른 사람들끼리 만나서 계획을 바탕으로 차근차근 준비할 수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만약에 본인이 그룹 스터디가 너무 맞지 않다, 나는 두세 명과 돌아가면서 피드백을 하는 방식이 너무 맞지 않다라고 한다면 번개 피드백, 일회성 피드백을 구하시거나 현직 교사의 컨설팅 기회를 이용하셔서 어, 다른 사람의 관점에서 자신의 심층 면접이나 수업 실연을 돌아볼 수 있는 기회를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본인이 본인 수업만 계속 보다 보면 그 스타일에 계속 노출되다 보니까 아, 나 이 조건도 얘기했지, 이 부분도 관점 잘 나누어서 이야기하겠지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감독관이나 이 면접, 면접에 들어오시는 분들의 입장에서는 또 그렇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최대한 다양한 사람들의 피드백을 적어도 두세 번 정도는 받아보는 과정이 꼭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제가 실제로 이 차 시험을 준비할 때 썼던 스터디 계획인데요. 각 월별로 과정안 심층 면접, 수업 실연, 시책 정리, 영어 수업 실연, 영어 면접 각각을 어떻게 분배할지에 대해서 작성을 하셨, 했었습니다. 어, 저는 기출이 우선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요 내용에 대해서는 또 이후에 영상에서 다룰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심층 면접, 수업 실연, 시책 정리 이런 부분들을 각각 내가 언제 개인 공부를 배치하고 언제 스터디를 주, 주로 주로 할 것인지 이런 것들 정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저는 과정안 수업 실연 영어는 밑에 이렇게 블랙 기호 달려있는 것처럼 내가 어떤 어떠한 부분들을 더 추가적으로 생각을 해야 되는지 표에 들어가지 않은 기타 사항들은 정리해서 계속 확인을 했습니다. 요거는 전체적인 스터디의 계획이고요. 이 중에서 이제 서브 스터디가 저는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화목토, 월수금 각각 서브 스터디를 구해서 요것도 계획을 세워서 운영을 하였습니다. 아마 표만 보셔도 충분히 어떻게 돌아가는지에 대해서 이해를 하실 수 있을 텐데 추가적인 스터디 방식에 대해서는 또 이후에 아마 이야기할 시간이 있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 자신의 교직관을 설정하셨나요? 요 부분 굉장히 중요합니다. 모두가 말하는 앵무새 같은 답안에 한 스푼의 고민 흔적을 남기는 건데요. 너무 사차원적인 대화, 대답 또는 특색 있는 대답을 준비하다 보면 조건을 채우지 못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구상형 같은 경우에 특히 모두가 똑같은 대답, 기본적인 대답만 한다면 나는 거기에 플러스로 구체적인 대답을 더하는 과정이 필요하겠죠. 그리고 퍼스널 브랜딩이 중요해진 요즘 교사가 되고 싶다라는 어떤 포부를 보여주기보다는 어떤 교사의 시선으로 나의 주체적인 학급 경영을 이어나갈 것인지에 대해서 굉장히 방점을 두고 있습니다. 현직 선생님들도 각자의 학급 경영의 특색이 있으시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참고해서 교직관에 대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히 교직관의 가지치기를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시책이나 학교 교육 현안, 심층 면접 답안과 연결 지을 수 있는 답변들이 만들어지게 돼요. 그래서 교직관을 지금 당장 오늘 하루만에 정할 수는 없겠지만 조금 조금씩 정리한 내용을 바탕으로 이 차 면접장까지 가지고 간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의 추천 질문 리스트인데요. 잠깐 영상을 멈추시고 이 질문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답할 수 있는지 개인적으로 생각해 보시고, 어, 나는 뭐 말로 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말로 해보시고, 나는 요거를 다 파일로 문서화해서 정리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문서화해서 정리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근데 질문이 굉장히 많은 것 같죠? 막막하게 느껴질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러면 일단 한 질문당 세 가지씩 답변을 써보시고요. 근데 요게 다 교직관, 강점, 에이엑스 시대의 교사의 역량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공통점을 발견하게 되는 질문들입니다. 그래서 이 질문들에서 내가 핵심적으로 어, 이 질문에도 대답할 수 있고 이 질문에 대답할 수 있겠는데 하는 것들을 모으면 그게 바로 선생님들께서 면접장에서 꺼냈을 수 있는 자신만의 만능틀이 되는 것입니다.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방향을 어떻게 잡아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제가 직접 시험을 준비하던 때에 만들었던 질문 답안을 나눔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링크된 공유 문서를 참고하셔서 아, 요렇게도 사연 쓸 수 있겠구나 이런 것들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저도 실제로 이 차를 준비하던 기간 동안 썼던 내용에서 수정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부족한 부분이 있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중에 선생님들께서 질문에 대한 답을 만드실 때, 어, 조금 연습하셨으면 좋겠는 예시 답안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신의 교직관을 세 가지 관점으로 설명하시오. 이런 직접적인 문제가 나오기에는 굉장히 조금 어려움이 있겠죠. 당연히 문제의 형태는 변형될 수 있겠지만 이 답안의 구조를 한번 살펴보자 라는 의미입니다. 첫째, 둘째, 셋째, 세, 셋째로 세 가지 관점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이 세 가지 관점이 각각 겹치지 않도록 생활 지도 시에는 이러이러한 교사의 측면을 보여주고 싶습니다. 학습 지도 시에는 이러이러한 측면을 보여주고 싶습니다. 가정과 연계해서 지도, 또 학부모와의 지도를 위해서는 이러이러한 부분을 보여주겠습니다. 와 같이 각각 겹치지 않는 관점에서 대답할 수 있도록 각 질문에 대해서 두 가지 또는 세 가지의 방향성으로 생각해서 답안을 정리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늦었다고 생각하는 지금이 가장 빠른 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에서 보여드렸던, 설명드렸던 세 가지를 참고하셔서 이 차 준비를 차근차근 잘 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You can do it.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